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트레이더 배대표입니다. 자, 오늘 애니메코인 차트 분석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상장 이래로, 그렇죠. 상장 이래로 굉장히 많은 폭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 이제 손절 못하신 분들 포함해서 걱정을 하고 계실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렇지만 지금 현재 바닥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그 이후로 얘가 지금 파동을 만드는 구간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한데 지금 현재 흐름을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은 어, 나쁘지 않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이유는요, 얘가 앞전에 바닥을 찍었을 때도 거래량이 들어와 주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에서 자, 요렇게 놓고 본다면은 상장 첫날, 그쵸? 상장 첫날 뭐 이거는 상장 빔에서 나온 어떤 거래량이다 본다 하더라도 내려오면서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고래들이 지금 개입이 되고 있다. 어디서? 바닥 구간 안에서 돈을 지속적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다? 매집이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일봉 차트상에서 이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 차트 속에서도 우리가 걱정할 만큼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락이 멈췄던 이 구간에서 이런 거래량 뽑아냈다는 거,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에서 굉장히 급한 시나리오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동을 만드는 구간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하락이 완벽하게 멈춰놓고 지켜주는 선상에서 돌아 나가야 돼요. 어떻게? 저점을 올려야 된다. 요거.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상승이 나올 때, 하락이 나올 때 모든 가능성 다 열어놓고 디테일하게 가격 분석 들어가서 오늘 중요한 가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볼 건데요. 믿고 따라와라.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그러려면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 예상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 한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하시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입장 방법부터 짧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공일공 팔일공삼 칠칠사일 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쵸? 제가 입장 링크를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많은 분들 저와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에게 알파쿼크 이렇게 사인 드리면서 무려 십육 퍼센트 이상으로 지금 현재 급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왜 사인 드렸습니까? 제가 늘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 뭐예요? 하루 전날에 급등 예상 코인들을 분석해서 종목들 추려 놓는다. 근데 분석을 해보니까 이 선 보이십니까? 여기까지 현재 구간이 열려 있더라. 꼭대기 물량은 우리가 고래가 아닌 이상 못 먹으니까 이 구간만큼은 조금만 여러분들 포기하자. 어제 종가 대비해서 딱 이 자리까지만 해도 십육 퍼센트인데 저항 맞고 빠질 거 예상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깔끔하게 십오 퍼센트까지 구간 열려있다. 이렇게 내용 정리해서 보내드린 거예요. 대박이죠? 자, 위로 또 올라와서 어제는요, 오피셜 트럼프 십이 퍼센트, 또 그 전날에도 골렘 십이 퍼센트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보방 내용을 잠깐만 자세하게 보시면은 최소 오 퍼센트 구간 열어놓고 있는 그런 종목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리고 있고요. 많게는 시장 흐름에 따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구간 열어놓고 있는 이런 종목으로만 사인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최소 오 퍼센트씩 여러분들 삼십 일 동안 꾸준히 매매하신다라고 하신다면 한 달에 무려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시간 보시면은 여덟 시 오십오 분 밑으로 내려와서 여덟 시 오십육 분, 그쵸? 또 오늘은 여덟 시 오십삼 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아홉 시 캔들이 바뀌기 직전에 매일 아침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굿모닝 이벤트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들어오세요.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공일공 팔일공삼 칠칠사일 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입장 링크를 한 분 한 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는 본업이 있어서 우리 정보방까지는 들어올 상황이 안 된다라고 하신다면 이십사 시간 시간 상관없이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번만 남겨놓으셔도요. 매일 아침마다 우리 정보방의 내용과 동일하게 입장 링크까지 같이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멘트 알아야 되잖아요. 공일공 팔일공삼 칠칠사일 번 간단하게 두 글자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굿모닝 이벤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문자 안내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애니메코인 차트 계속 보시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가격 먼저 좀 잡아드린 이후에 예상 시나리오적인 부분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드려 볼 건데요. 일단 현재 위치에서 다시 한 번 더 얘가 상승 랠리를 지속적으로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앞전에 고점이죠. 그쵸? 거래량 들어왔기 때문에 이 자리의 고점 또 하나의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십팔 점 칠오 라인 여기 체크하시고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무난하게 상승 가능하나 저항이 존재하다 보니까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다, 주춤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돌파 이후에 안착해준다, 가격 안착해준다 라고 했을 때 다음 저항은요, 빨간색 선 이십이 평까지 구간이 현재 열려 있어요. 근데 이십이 평은요 말 그대로 이동하는 평균의 선, 그쵸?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들이 가격 체크를 조금만 더 해줬으면 좋겠다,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도 이제 돌파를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다음 저항은 삼십이 점 영구, 삼십사 점 사이, 삼십팔 점 사일, 삼십구 점 구, 사십 점 구칠 라인까지 단기 저항이자 목표 바라볼 수 있겠고요. 상승이 나오는 과정에서는 여러분들 딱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지는지 아니면 돌파 이후에 잘 지켜주면서 다음 그 위에 있는 저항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눈으로 체크하시면서 대응이 들어가시고, 여기서 대응이라는 거는 익절이든 손절이든 비중 조절이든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포지션 안에서 어떠한 액션이 한 번 정도는 나와줘야 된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현재 위치에서 한 번 더 눌렸다가 올라갈 수 있는 이 가능성 배제하지 말고 모든 가능성 다 열어놓겠다. 영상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눌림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최대한으로 오이평 올려놓고 지금 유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이평 깨지 않는 선상에서 지속적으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 괜찮아요. 그래서 오이평 마찬가지로 아까 이십이 평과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직접 가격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만에 하나 오이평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거래량이 터졌던 시가 위치, 근데 앞전에 몸통, 그 여기는 이제 음봉이니까 종가가 되겠죠. 종가가 살짝 더 아래, 얘는 시가 위치가 살짝 더 위에, 가격 차이가 뭐 크게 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몸통 라인까지는 최대한으로 지켜주면서 돌아 나가줘야 된다. 요렇게 보고 가격을 앞전에 몸통에다가 찍었습니다. 종가 위치 이십사 점 구칠 라인까지도 밀려 내려올 가능성은 있지만 지켜주면서 돌아 나가줘야 된다. 여기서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은 흰색 선 오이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말 그대로 평균치를 나타내는 선이에요. 오이평 위에서 가격이 놀아나주고 있으니까 오이평이 내려오면서 가격 따라서 평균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연장선을 그었을 때 이십이 평 내려오고 있으니까 조만간 골든크로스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데 오이평 아래로 가격이 빠지면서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준다? 그러면 오이평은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위치. 그러면은 이십이 평과 오이평의 골든크로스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데 골든크로스가 나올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반드시 돌아 나가줘야 된다. 이탈을 보여주면 빠른 시일 내에 회복을 해줘야 된다. 이 원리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이십사 점 구칠 라인에서는 지켜주고 돌아 나가줘야 되고요. 만에 하나 이 자리까지도 밀려 내려간다라고 한다면은 하락이 완벽하게 멈췄던 이 자리 이십삼 점 오 라인은 반드시 지켜주고 돌아 나가줘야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돌아 나가줘야 된다. 아래 꼬리가 발생해도요, 요 자리 위에서 아래 꼬리가 이렇게 받쳐주는 모습이 나와야 되지, 한 번 더 저점 갱신이 나오는 순간 얘는 하락 시그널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래 꼬리가 발생했을 때는 깨지 않는 선상에서 아래 꼬리가 발생해야지 저점이 갱신해서는 아니 된다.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당장 급한 시나리오는 지속적으로 오이평 위에서 가격 유지를 보여주는 거. 그래야 연장선을 그었을 때 골든크로스가 발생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영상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파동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파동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는 반드시 지켜주면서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은 자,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어떤 그림이 나올 수 있냐면은 저점을 깨지 않는 선상에서 요런 식으로, 이거 뭐다? 쌍바닥 패턴. 저점 올리고 있고요. 거래량 들어왔기 때문에 쌍바닥 패턴. 그러면은 요 자리는 이제 이론적인 명칭 넥자리가 됩니다. 넥자리 넘어갈 때 일 차 분할 매수, 이 자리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고가 넘어갈 때 이 차 추격 매수까지도 가능한 위치에 있다. 근데 아직까지 그런 위치까지 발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확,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여기 넘어갈 때 매수하세요, 이런 말씀을 제가 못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흐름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항 자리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들고 가는 이유는 앞전에 이 매물, 그쵸? 매물 소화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올라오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많이 흔들릴 수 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자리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저항자리 타이트하게 들고 간다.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만에 하나 이 자리에서 하락이 멈춘 게 아니라 내려오면서 파동을 만드는 과정에서 내려오면서 저점 갱신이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면 하락이 완벽하게 멈추고 파동을 만들면서 저점 들어 올릴 때까지 우리가 다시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윗구간에서 대응하는 게 맞는 거고, 차라리 밑에서 다시 잡자, 이런 마인드. 이게 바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다. 어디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까? 그쵸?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려보겠고요. 진짜로 디테일하게 이렇게까지 설명해 줄 수 있는 유튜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없어요. 믿고 따라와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아시겠죠?